오늘부터는 기적의 법칙이라는 제목으로 저와 여러분이 기적의 주인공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몇 주에 걸쳐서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네 번째 기적에 대해서 이제 한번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저는 하나님의 기적을 믿습니다. 정말로 믿거든요. 믿고 여기까지 왔어요. 임마누엘 헌트라는 사람은 성경은 64%가 기적에 대해서 썼기 때문에 기적을 믿지 않고는 성경을 이해할 수 없다, 이런 표현을 했는데 저는 그 사람의 말을 좋아하지 않아요. 성경은 64%가 기적에 대해서 쓴 책이 아니고 100%가 기적이에요. 성경이 한 권이 만들어지는 기간이 1600년에 걸쳐서 각기 다른 직업과 각기 다른 시대에 한 40여 명에 의해서 쓰여졌다. 이 자체가 있을 수 없는 얘기예요. 한 권 성경이 만들어지는 과정이. 이런 책은 인류의 역사에 없죠. 성경 자체가 불가사의한 거고, 놀랍게도 창세기에서 계시록까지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도, 또 이루어져 가고 있다는 사실도, 어느 시대에 봐도 그 말씀이 그대로 살아있다는 것도 놀라운 일이에요. 우리가 이 정도 책이면 고전이라고 분류해요. 고전. 옛날 고전을 지금 우리가 보면 이해도 안 되고 안 맞아요, 삶에. 하지만 이 말씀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어느 지역 어느 시대에도 다 살아있는 인생의 해답을 주는 놀라운 기적의 말씀이지요.
안산에 그 교회가 제가 부흥회를 3번 간 교회인데요. 그 목사님 지금 은퇴하셨는데 우리 선배인데 참 사랑이 많으시고 귀한 분이에요. 근데 그 교회에 여전도 회장님이 말기 위암 환자예요. 말기 위암 환자인데 수술 날짜를 앞에 놓고 전교인이, 그 교인이 많지는 않은 교회지만 전교인이 순번을 정해서 릴레이로 금식 기도를 했어요. 좋은 교회잖아요. 우리 아무개 여전도 회장님 암을 치료해달라고 금식 기도를 릴레이로 했는데 수술하러 갔는데 암이 없어졌어요. 암이 없어지니까 그 의사 선생님이 그 암 수술하려고 이렇게 다시 정밀 검사해가지고 차트를 가지고 이상하다고 또 찍고 또 하고 또 검사해도 없어요. 그러니까 2달 전에 봤던 거하고 지금 걸 가지고 이분이 대조하고 분석하고 하더니 그러더래요. 아마 그때가 기계가 오작동을 했든지 남의 차트하고 바뀌었든지 뭔가 오진이었다고, 그럴 리가 없다고, 암이 없다고 그러더래요. 그러면 감사해야 돼요? 안 감사해야 돼요? 감사해야죠. 교회를 안 나와. 그 여전도 회장이 교회를 안 나와. 왜? 왜? 괜히 오진이었는데 사람들이 자기 부담 준다고 교회를 안 나와. 2달 지나서, 그로부터 2달 지나서 위암 재발해서 죽었어. 빼도 박도 못하고 죽었어. 기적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기적은 없어. 기적은 인정하는 사람에게 것이에요. 저는 87개국 해외 집회를 했어요. 거의 집회할 때 저희 집사람하고 같이 다니기도 하고 가족과 함께 다니기도 하고, 저희 거의 아니면 혼자 다녔어요. 아프리카나 남미나 이런 데 정말 낯선 곳, 언어도 모르고 통하지도 않는 곳에 갈 때 내가 우리 집사람이나 애들하고, 야, 하나님이 천사 보낸다. 이 사람은 1천사, 그 다음엔 저 나타나면 2천사. 멕시코 공항 같은 데는 공항이 4개로 이어져 가지고 멕시코 사람들도 거기 빠져나오려면 하루 걸린다, 하루. 정말 복잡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2주 만에 7개 나라를 집회해야 돼. 대통령 순방보다 더 타이트하게 짜진 일정을 소화해야 돼. 한쪽에 delay 되면 안 된다고. 하지만 믿음으로 가면 비행기에서 딱 내리면 어떤 사람이 카트를 몰고 하다가 어? 목사님 아니세요? 누구십니까? 저 인천 주사랑교회 이웅 집사입니다. 지금 장로님 되셨는데 지금 LA가 계시더라고요. 어떻게 여기 와 계시오? 제가 여기 멕시코 공항 전자제품은 다 담당해서 제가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디로 가시죠? 나 어디로 지금 집회하다고 제가 태워다 드리겠습니다. 밥도 사주고 집회하는 데까지 계속 참석하시고 끝나는 날까지 밥 사서 또 대접. 어디로 가든지 걱정 염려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내가 기록을 하는 기록. 기록을 안 하면 이런 사건이 다 지워져 버립니다. 모든 삶의 현장에서 기적을 인정할 때 기적이 계속 상식이 되어 우리 속에 나타날 거예요. 기적을 인정합시다. 기적을 기대합시다. 그리고 관리합시다. 기적은 내 것일세. 기적은 내 것일세. 구세주의 보혈로서 기적은 내 것일세. 내 것일세. 기적만은 구세주의 보혈 서 항상 이기네. 그러면 오늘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실 때도 주님은 다섯 마디 말씀을 하는데 이게 기적의 공식이라고요. 이게 첫 번째 기적의 단계부터가 아주 중요해요. 16절에 보니까 오늘 마태복음 14장 16절에 보니까 기적의 첫 번째 단계가 갈 것 없다. 뭐요? 갈 것 없다. 이게 기적의 아주 중요한 첫 단추예요. 그러면 제가 이걸 설명하기 위해서 조금 부연할게요. 보세요. 제가 미국에 가서 집회를 하는데 거긴 되게 주말 집회를 이렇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집회를 하는데 4일 동안 집회하기로 했거든요. 4일 집회를 하기로 하고 갔는데 3일 딱 하니까 담임 목사님이 저를 찾아오셔가지고 목사님, 집회를 오늘 끝내주면 좋겠대.
그러면 나 자유 얻었네 하고 오면 되는데 서운한 거야. 제가 뉴욕 남교회 처음 집회 갔을 때 3일 하기로 했는데 9일 했어. 그 목사님 어르신이 지금 돌아가셨습니다만 이렇게 사람들이 계속 몰려들고 그런데 어떻게 갈 생각을 하냐. 처음에는 내 비행기 여권 체크해 준다고 가져가더니 연장해 가놓고 더 해달라고 하도 그래서 붙잡혀서 더 하고 뭐 어디 뭐 벅스카운티 집회 가서 4일 오기로 하기로 했는데 무슨 6일하고 막 이런 식으로 집회를 막 사람들이 계속 연장 이렇게 하면 피곤하긴 해도 보람이 있어. 보람. 보람 있는데 여기는 4일 하기로 했는데 3일에서 끝내자니까 내가 무슨 실수를 했나 뭐가 잘못됐나 싶어서 왜 이유가 뭐냐고 물었어. 제가 그랬더니 지금 자기 지역에 현장에서 소경의 눈을 띄우고 앉은뱅이를 일으키고 기적을 가장 많이 일으키는 신유 목사, 신유 기적의 목사님이 자기 지역에 와서 부흥회를 한대. 호텔은 다 마비될 정도로 미어터지고 교통이 마비될 정도로 인근 도시에서까지 사람들이 몰려온대. 그분만 떴다 하면 성도들이 자꾸 거기에 가자고 그런대. 이게 자석이 센 게 있으면 약한 건 빨려 들어가. 그래서 내가 영역이 저리 끌려갈 수밖에 더 있어. 제가 그러시면 나도 좀 데리고 와라. 그래서 제가 갔어요. 그 집회에 맨 앞에 앉았어요. 수천 명 뭐 용신할 틈도 없이 사람들이 몰려. 대단한 집회더라고요. 저는 맨 앞에서 그 신유의 역사가 기적의 역사를 어떻게 일으키는지 정말 집중을 했어요. 설교는 27분밖에 안 했어요. 병자를 위한 치료 기도 시간은 3시간 넘도록 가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간이 치료됐는지 콩팥이 치료가 됐는지 뭐 머리가 치료가 되는지 모르잖아요. 보이지 않잖아. 진짜 낫는 건지 낫고 있겠지 뭐 이런 생각만 있고 하는데 막 뛰쳐나갈 수도 없고 맨 앞에 앉아서 이렇게 보고 있는데 마지막에 가서 앉은뱅이를 일으킨다는 거야. 이 앉은뱅이 기적은 단연 일이야.
성전 미문에 앉은뱅이가 사도행전 3장 일어나잖아. 그때 역사가 일어나서 하루에 3,000명, 5,000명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오는 역사, 초대교회 폭발하는 역사가 앉은뱅이 일어난 사건부터 교회가 된 거예요. 앉은뱅이 일어나는 거 표적이 눈에 보이잖아. 그러니 앉은뱅이를 고친다니까 기대가 되는 거예요. 앉은뱅이 오신 분들 나오라니까 막 이쪽 저쪽 2층 저쪽 막 통로에서 삐깍삐깍 뭐 이게 휠체어 타고 막 사람들이 꼭 장애자 올림픽 하듯이 여기저기서 막 나타나는데 대단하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몰려와 앉은뱅이를 메고 온 거예요. 여기저기서 다. 맨 앞에 흑인 1등, 흑인 선수 제일 먼저 왔어. 쭉 줄이 섰어. 사람들이 막 들 것 같은데 해서 온 사람도 있고 휠체어를 타고 온 사람이 대부분. 흑인 선수라고 해서 좀 그런데 하여튼 1등으로 온 흑인 분한테 그 목사님이 손을 딱 얹었어. 간절히 기도하시더라고. 우리 한국 사람하고 별반 다를 바 없어. 우리 아멘 아멘 기도받잖아. 이 사람들은 에이멘 에이멘 기도를 받는다. 기도를 하신 다음에 이분이 등을 탁 내리치면서 고! 하고 내리치니까 앉은뱅이가 벌떡 일어나가지고 할렐루야! 그랬으면 얼마나 좋겠냐. 나는 그렇게 기대하고 있는데 고! 하니까 그냥 반응이 없어. 휠체어를 타고 삐깍 삐깍 가는 거야. 너무 실망이 되는 거야. 너무 실망. 뭐 이거 멘붕이요. 근데 이제 그분이 하도 유명한 표적을 저한테 얘기를 하셨으니까 내 속에 몇 발짝 가다 일어날라, 몇 바퀴 돌면 일어날라 기대하는데 군중 속으로 가도록 그냥 가는 거야. 내가 속으로 위로하는 거야. 집에 가면 나나? 한숨 한숨 자고 나야 나. 이래 있는데 이분은 그냥 가는 걸 보고만 계시더라고. 가만히 땀을 닦으면서 이렇게 보고 계시더니 자기 겉옷을 딱 벗더라고. 이 겉옷을 딱 벗는데 나하고 다른 게 있더라고. 멜빵을 했어. 뭘 했다고? 멜빵에서 내가 멜빵을 해야 기적이 생기나 해서 한국에 와서 2달 동안 멜빵했어요. 진짜요. 그때부터 멜빵했는데 내 성격 급한 사람이 뒤에 꽂고 막 하고 이게 또 능력도 안 나타나고 그래서 버렸어. 이분이 멜빵한 채로 앞에 있는 남자분들 등치 있는 사람 몇 사람 나오라고 이렇게 부르더라고.
남자들 대여섯 명이 나오니까 휠체어 탄 사람들을 전부 다 밖으로 땅으로 내려놓으래요. 사람들이 가서 땅으로 내려놓으니까 그 휠체어 이걸 다 가운데로 모으래요. 가운데로 모으니까 이제 때려 부시래요. 아, 그 비싼 거 때려 부셔서 물어내 안 되잖아. 내가 책임질 테니 때려 부시라고. 백인 남자 한 분이 그 휠체어를 통째로 들어가지고 다른 휠체어 대고 그냥 빵 내리치니까 바퀴 하나가 그냥 통 튀어나가지고 팽갈팽갈팽 도니까 다른 남자가 또 그 휠체어 바퀴를 들어가지고 다른 휠체어 대고 그냥 푹 치니까 바퀴살이 푹 튀어나오고 되게 재밌어요. 5분도 안 돼가지고 그 휠체어들이 다 고철더미로 바뀌었어. 휠체어 형체가 다 없어져 버렸어. 회생 불가능. 팡팡 내리칠 때 그 사람들이 앉아있잖아 다. 눈 감고 외면하는 사람 없어요. 다 얼굴이 거기를 보고 있는데 눈이 다 절망의 눈빛으로 다 바뀌어. 쾅쾅 할 때 어떤 사람은 이렇게 그냥 거기에 경련하듯이 그렇게 보는 사람도 있더라고. 근데 그걸 제가 보고 있는데 이분이 어느 순간에 그 사람 앉은뱅이들 내려놓은 사람들 옆으로 가더니 기도도 안 해주고 무조건 그냥 go go 하고 그냥 밀더라고. 그냥 뒤에서 내리치면서. 놀라운 것은 앉은뱅이들 다리들이 펴지면서 벌떡벌떡 일어서는 거야. 일어섰다고 그냥 걸었네 뛰었네 이거 아니더라고. 중심 못 잡아가지고 주저앉기도 하고 다시 일으켜서 걷고 하는데 그 나온 남자분들을 사이사이에 끼어서 이렇게 손잡기 하고 one 하면 오른발, two 하면 왼발 이런 식으로 걸으면서 강대상을 돌기 시작하는데 그 많은 군중들이 다 일어나서 박수를 치고 환호를 하고 뭐 글로리 글로리 할렐루야를 하는데 거룩한 분위기로 달아오르더라고. 저는 진짜 멍청해요. 한국에 와서 몇 달 동안 고민했어요. 왜? 그 능력의 종이 5분 동안 기도해 줬는데 왜 이 사람은 치료 안 되고 그냥 갔지? 근데 이 사람들은 왜 등짝만 내리쳤는데 치료가 됐지? 그래서 몇 달 만에 깨닫고 이 본문을 보고 설교를 시작을 했어요. 아하, 기적의 법칙. 첫 단계는 퇴로를 끊어버리는 거예요. 퇴로를 끊어.
이 사람들이 휠체어가 박살나고 완전히 으깨어지는 걸 보면서 여기서 퇴로가 없다. 나는 여기서 못 고치면 기어가야 된다. 이제는 방법이 없어. 이들에게는 절박한 순간에 터치만 해도 기적이 일어나. 그런데 휠체어를 탄 채 기도를 받은 사람은 하나님 말고도 의지하는 게 있어. 휠체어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며 휠체어가 나를 우리 집까지 평안 인도해 주시리라고 굳게 믿고 있어. 이건 중요한 원리입니다. 예를 들어서 그렇습니다. 제가 감기에 걸렸다. 하나님, 감기를 고쳐주세요. 콜록콜록. 감기를 고쳐주세요. 콜록콜록. 그래. 기도하면서 속으로 여기서 못 고치면 집에 가다가 약국에 들려가야지. 하나님 말고도 약국에 기대를 하고 있어. 하나님, 이번 주간에 치료해 주세요, 고쳐주세요 하면서 다음 주간에 어느 병원에 예약할까? 머릿속에 하나님 말고도 다른 가능성을 열어놓으면 기적은 없어. 기적의 첫 번째 단계는 갈 것 없다라는 거예요. 퇴로를 끊어버리기 시작할 때 기적이 시작됩니다. 이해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나는 여러분이 기적의 구경꾼이 아니라 주인공이 됐으면 좋겠어. 그런데 하나님 말고도 의지하는 게 많아. 돈도 많이 있고 학력도 높고 라이센스 자격증도 많이 있고 뭐 하나님 말고도 기댈 게 있는 사람일수록 기적은 없어. 우리 교회 김정호 집사라고 하는 분이 자꾸 해외 사업이 이제 크게 열어져 해외로 나가니까 국내에 있을 시간도 없고 막 나한테 전화 와서 목사님, 저는 어디 가도 교회 등록 안 합니다. 저는 소명중앙교회 교인입니다. 제가 나가 있어도 돌아올 겁니다 하고 전화가 와요. 지금도 아마 이 설교를 밖에서 듣고 있을 거예요. 근데 우리 김정호 집사라고 하는 친구가 고등학교 때부터 이제 제가 그 친구를 지도하고 이제 했던 친구인데 한 번은 나한테 부탁을 해요. 자기 어머니가 24kg 나간대. 당뇨 합병으로. 몇 킬로? 24kg. 부러워? 날씬하지? 뼈만 남았어요. 병원에서는 손을 댈 수가 없대. 이제 오지 마라. 그러니까 자기 어머니는 얼마 안 있으면 돌아가실 건데 날더러 자기 어머니 예수 영접 좀 시켜주면 좋겠다. 천국 가야지 지옥 가면 안 되지 않냐고. 하도 하도 부탁을 해서 제가 불광동 그 어머니가 사는 집에 갔어. 옛날 집들이 그 불광동에 있는데 보니까 그 우리 김 집사가 6번째 아들이더라고. 형님들이 다 굵직하게 잘 되셨더라고. 국가대표 무슨 뭐 코치로 어디 다니시는 외국으로 뭐 그 당시에 다니는 형님도 있고 뭐 사업하는 형님 어디로 밖으로 활동하는 형님들이 그 친구가 막내인데, 근데 그 어머니 약을 일본에서 사오고 독일에서 사오고 미국에서 사오고 막 세계 각국에서 자기 어머니를 살리려고 아들들이 효자지 약을 사다 주고 우리나라에서도 비싼 인삼 녹용 뭐 할 거 없이 없는 약이 없더라고. 이렇게 쌓아놓고 있는데 한 벽이 약을 이렇게 쌓아놓고 있어. 제가 가니까 저가 예수를 소개를 하는데 그 어머니는 약 자랑을 해. 그럼 내가 한마디 하면 그 어머니는 두마디 해. 그렇다고 내가 입 다물어 조용해 이럴 수 없잖아. 그나마 들어준 것만도 감사하고. 그래 열심히 제가 예수의 복음을 전하는데 이분은 계속 이건 우리 큰아들이 사온 약이고 둘째 아들이 사온 이렇게 약 자랑을 하다가 보자기를 펴더니 그 약을 다 싸가지고 나가는 거야 또. 아니 그나마 대꾸하더라도 거기 있어야 설교하지. 내가 그나마 없으면 누구한테 설교하냐고. 내가 어디 가세요 어머니 그랬더니 목사 양반 잠깐 기다리래. 그러더니 한 10분 지나니까 오셨어. 어디 갔다 오셨어요? 그랬더니 뒤뜰에 가서 그 약을 다 불에다 태워서 화장실에다 부어버리고 왔대. 내가 솔직히 말해서 아깝더라고. 나 주지. 그때 약값으로 몇 천만 원 되는 약을 다 불에다 태워서 화장실 붓고 왔대. 그러면서 날더러 하는 말이, 내가 목사 양반 설교를 듣고 보니까 듣기 들은 거야. 이제는 하나님만 믿겠습니다.
이제는 하나님만 믿어보겠습니다. 그러시더라고요. 여러분이 김용훈 집사를 아니까 내가 심판하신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얘기하는데, 그 어머니가 그 당시 50 몇 살이었는데 지금 89순 다 팔순잔치하고 오래 사시다 돌아가셨어요. 그 어머니가 우리 교회까지 오셨어요. 아버지랑 같이. 몇십 년 지나서 온 거야. 와서 김종훈 집사가 어머니 모시고 날 보고 싶다고 해서 왔대. 그런데 어머니가 몸집도 이러고 등치가 이런 어머니가, 내가 우리 김 집사한테 야, 새엄마 얻었냐? 내가 그랬더니까 새엄마 얻었냐 그랬더니 그 말 하는데 오셔갖고 내 손잡고 목사님 하고 흔들고 너무 반가워하시는 거야. 그 뼈만 말랐더니 뼈만 남았던 24kg가 그렇게 건강하게 잘 사시다 가셨다고요. 존경하는 성도 여러분, 진짜 우리가 하나님으로 일할 기회를 드리는 믿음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으로 일할 기회. 잔머리 굴르지 않고 인간적인 것으로 자기가 실패해놓고 하나님 탓하지 말고 계산하지 않고 하나님으로 일하게 할 수 있어요. 갈 것 없다. 이것이 기적의 첫 번째 시작입니다. 제가 이걸 시리즈로 몇 주 걸쳐서 해야 될지 모르지만 기적의 법칙을 이번에 설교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졌으면 좋겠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어요.